안녕하십니까, 서호수입니다. 자, 시장 한수입니다. 여러분들. 와신 상담입니다. 장작 더미 위에서 쓰디쓴 곰쓸개를 핥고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험하고 고된 일도 잘 견뎌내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장 상황하고 딱 맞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지쳐갈 때입니다. 자, 이럴 때 한번 다시 더 정신 바짝 차리고 중심을 잡아서 가보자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것은요, 아주 좋은 것도 끝이 있게 마련이고 아주 나쁜 것도 그 바닥이 다 있게 마련입니다. 자, 하나씩 뜯어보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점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바닥 만드는 과정에 들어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 코스닥 과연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일단 지속적인 반등이 예상이 된다. 자, 미국 시장보다도 미국 시장이 한참 반등을 잘할 때 우리 코스피, 코스닥이 잘 안 따라갔었어요. 근데 미국 시장이 확 빠져도 얘들은 잘 안 빠집니다. 이제 역으로 더 세졌어요. 좀 더 긍정적인 흐름들이 양쪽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다. 자, 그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시장 반등이 일어나면은 과연 어디까지 반등을 칠 것인가? 예, 저항 라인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성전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두 종목을 잘 봐야지만 여기서 모든 반등에 대한 단초가 나온다라고 저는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 거래소 시장에서는 삼성전기가 공매도 1위 종목이에요. 코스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공매도 1위 종목입니다. 자, 양쪽 시장에서 공매도를 맞으면서 급락을 쳤던 종목들이 강하게 다시 일어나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라는 걸로 봤을 때 시장이 반등이 가까워졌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이어트를 마친 바이오주. 이거 무슨 얘기인지 이따가 시장 한수에서 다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한번 뜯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 일봉 차트예요. 자, 쉽게 저는 얘가 올라갈 줄 알았어요. 지금요, 문제는 어디냐면 이제 우리 시장이 안 따라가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미국 시장이 안 올라가요. 자, 나스닥 보시게 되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전저점이 뚫렸다가 다시 올려다 놨죠. 뭐 좋게 얘기해서는 쌍바닥 형태입니다. 자, 이런 모양으로 서가지고 있죠. 자, 이 나스닥이 약하게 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팡이라고 그러죠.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그다음에 구글이죠. 이 팡 종목들이 고점 대비해가지고 거의 대부분 30%씩 다 조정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기술주의 약세를 몰고 왔고, 여기서 발생된 하락 효과가 S&P와 다우존스 지수의 반동의 발목도 역시 잡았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굉장히 재밌는 사실이 있어요. 파동으로 잘라보면은 조금 이따 제가 지금부터 애플의 차트를 한번 보겠는데요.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애플의 차트예요. 자, 고점에서 이건 지금 정배열입니다. 61선이 여기 있고요. 121선, 241선이 여기 있어요. 완전 정배열 상태입니다. 잘 한번 보실까요? 하락 1파, 반등 2파가 5일선이 살짝 넘어가는 지점에 반등 2파예요. 자, 그 다음에 하락 3파, 반등 4파, 하락 5파. 잘 아시다시피 애플이 여러분들 팡 종목 중에서는 가장 큰 종목입니다. 시가총액이. 자, 보세요. 지금 기술주들을 끌어내린 가장 큰 원인은 애플의 주가 하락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이 전혀 힘을 못 쓴 거죠. 근데 보시다시피 1, 3, 5파가 다 진행이 되고 있죠. 제가 이 시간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하락 파동에 1, 3, 5파가 진행이 되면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는 바닥의 기술, 쌍바닥을 만들고 난 다음에 급하게 반등 구간으로 접어든다. 빠질 자리 이제 거의 없죠. 파동의 길이도 딱 맞습니다. 얘뿐만이 아니에요. 넷플릭스, 그 다음에 아마존, 기타 등등 구글까지도요. 전체적으로 파동 자체가 다 하락 5파동이 걸려 있어요.
애플만 제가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하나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 나머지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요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공개방송 들어가죠. 저 밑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방송 끝나는 그다 동시에 제가 와우넷에서 공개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우넷 어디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포털 네이버 다음에다가 와우넷 치시면 제 얼굴 나옵니다. 시키는 대로 하고 들어오시면 인터넷에서 상세하게 제가 이 설명을 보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등이 멀지 않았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나스닥이 반등을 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우리 시장은 자, 이제 세졌어요. 미국 시장보다 세졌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반등을 더 강하게 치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스피입니다. 반등의 목표치가 어디까지 나올까요? 자, 하락파동의 첫 지점 한번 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절반이 얼마입니까? 2170포인트. 이건 동력이 없어도 그냥 하락, 낙하 에너지 가지고 공을 여기서 탁 떨어뜨리면은 바닥에 맞고 튕겨져 오르는 거, 이걸 반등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무슨 특별한 에너지가 없습니다. 실적이라든지 아니면 성장성이라든지 필요 없어요. 그냥 많이 떨어졌으니까 올라가는 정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는 폭, 반등의 폭이 2170포인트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코스닥 시장도 떨어진 폭의 절반 수준이 얼마가 나오느냐 보시면은 723포인트죠. 여기가 1차 반등의 목표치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전기 잘 봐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왜 잘 봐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기는요, 저기서부터 계속 공매도를 쳐왔던 종목이에요. 근데 여기서 전쟁이 한번 벌어졌었죠. 지난번에 여기 보세요. 거래량이 왕창 올라가죠. 공매도 세력과 비공매도 세력 간의 전쟁이 한번 벌어진 거예요. 이거는 빠지니까, 자, 주가가 빠지면서 거래가 터지면 무슨 얘기라고요? 그 가격이면 내가 사줄게 하고 누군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반등을 치다가 다시 빠져버렸죠. 자, 잘 보세요. 10만 9천 원 기준이에요. 10만 9천 원 기준으로 어저께 그저께 이탈을 했었고요. 어저께도 하방으로 한참 내려가다가 반등이 일어났어요. 다시 끌어올려 버렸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하고 선언을 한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거기서 약간의 도찌 모양을 만들고 아주 잘 쉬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의 거래소에서 가장 공매도를 많이 두들겨 맞은 종목, 그 다음에 코스닥에서 가장 많이 두들겨 맞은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그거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미국 시장의 기술주들이 하락 오파동에 들어갔죠. 애플. 자, 이제 튀어올르면 나스닥이 올라오죠. 자, 거래소 시장도 올라옵니다. 삼성전기가 빠졌다가 들어오고 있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요, 이미 다 올라왔어요. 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어트를 마친 바이오주. 자, 바이오주라고 했는데 이 바이오 자체가 뭐냐면 사실은 코스닥 시장입니다. 이 바이오 자체가 코스닥 시장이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악재가 일단 사라져 버렸죠. 하나가 굉장히 큰 악재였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바이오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이 셀트리온하고 거의 비슷비슷했어요. 했는데 지금 일단 나쁜 쪽으로 결말은 났지만 불확실성은 제거를 시켰다라는 얘기죠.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게 그거예요. 불확실성. 자, 이건 제거가 됐다. 그래서 바이오가 그때부터 반등을 치기 시작한 거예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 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연구개발비, 이거 항상 문제였죠. 자, 바이오 업체들, 제약업체들은 연구개발비에 막대한 자금이 들어갑니다. 근데 그 기간이 굉장히 이제 약품의 판매가 될 때까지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그럼 장부상에 항상 적자를 기록을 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구개발비에 대해 가지고 무형자산 처리를 해주라 라는 요구가 굉장히 많이 있었죠. 이거 처리됐죠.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이미 이 기준에 바뀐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어떤 기준이냐? 신약은 3상, similar라고 그러죠. Similar, 복제하는 거. 복제약은 1상 기준으로 해가지고 무형자산 처리를 해주겠다. 장부가 좀 더 좋아지겠죠. 자, 이와 같이 호재가, 악재가 사라졌고요. 그 다음에 연구개발에 대한 무형자산 처리 기준이 바뀌었어요. 좋아지는 게 나타났죠. 자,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최대 호재는 싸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고점이 얼마였어요? 16만 원. 저가가 얼마였어요? 5만 8천 원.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났어요. 근데 증권사에서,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얘기하실 거예요. 증권사 리포트는 그렇게 안 나와 있던데 8만 9천 원, 9만 원 정도 현재 나와 있죠. 4분기까지는 실적이 별로 좋지 않다 이렇게 나와 있지만 미국에서 곧 판매가 실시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얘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 가지고 한번 점검을 해보죠. 자, 이걸 왜 점검을 해야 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매도 상황 제가 한번 확 찍어가지고 왔어요. 보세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9월 말부터입니다. 9월 말부터 해가지고 현재까지. 자, 최고치를 보면 공매도 얼마 쳤어요? 자그마치 340만 주 정도의 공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평균 단가 7만 5천 원 따지면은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이걸 전부 공매를 친 거예요. 자, 그러면 공매 친 세력은 현재 어떤 구간에 들어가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구간을 똑같이 잘라놓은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자, 뭐 간단하게 계산하면 돼. 가운데 지점까지 가면 얘네들은 본전이에요. 지금 어떻게 됐어요? 가운데를 지나갔죠. 손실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까 여러분들 보셨죠? 삼성전기가 아주 중요한 지지라인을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굉장히 셉니다. 오늘도 계속 밀고 올라갔어요. 굉장히 셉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가격을 한번 따져볼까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고가가 얼마냐면은 16만 원. 저가가 얼마입니까? 5만 8천 원. 그죠? 굉장히 싸졌다는 얘기죠. 세력은요, 여러분들, 자기가 자신이 없는 구간에서는 진입을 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랑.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신이 있는 구간이 나와야지만 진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가가 싸진 것보다 호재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들 드디어 본격적인 좋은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제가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기술주들 영향이 좀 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미국 기술주들이 반등을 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애플만 그런 게 아니에요. 팡 종목 대부분이 다 3단 하락 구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튕겨져 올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삼성전기라든지 셀트리온 헬스케어, 바이오 주들을 위주로 해서 시장이 반등이 본격적으로 이끌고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얘기들이요. 삼성 전기라든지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에 미국 시장 아까 황이죠. 나머지 종목들에 대한 파동에 관한 얘기들 제가 그 밑에 나가고 있죠. 지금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11시 55분부터 상세하게 다시 한 번 더 시간적 여유를 가지면서 여러분들한테 소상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